이륜차 전면 번호판 시범 시행, 후면 단속 카메라에 이어 이륜차의 전면 번호판 장착까지 칠월 삼십일일부로 양만장 영업 종료. 혼다 안양점 신규 오픈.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오늘도 royal enfield의 히말라얀 사백오십을 타고 경상남도 합천군을 달리고 있습니다. 요즘 히말라야를 타고 즐겁게 잘 다니고 있네요. 이야기를 듣기로는 현재 서울 경기 쪽이 경상도 같은 남쪽보다 오히려 더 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도 쪽 분들이 제가 라이딩 중에 쓴 글을 보고 이 더운데 어떻게 오토바이를 타세요? 라고 자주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솔직히 삼십사 도가 넘으니까 덥기야 하지만 요즘 바람이 많이 불고 해서 그런지 경남 쪽은 낮에도 오토바이를 아주 못탈 정도로 덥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소식은 정부에서 이륜차의 전면 번호판을 부착하기 위해서 또 시동을 걸기 시작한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작년에도 정부에서 이륜차의 전면 번호판을 부착하려고 공청회도 개최하고 언론을 통해서 오토바이들이 마치 무법자 마냥 오토바이를 타는 것을 수차례 보도하며 언론 플레이를 하기도 했었는데, 자동차도 높은 곳에 올라가서 법규 위반을 하고 끼어들기 하고 불법 유턴하는 차만 촬영을 하면 이런 영상은 얼마든지 하루에도 수십 개씩 뽑을 수가 있겠죠. 아무튼 작년에도 오토바이들의 이런 안 좋은 행태를 집중 보도를 하며 전면 번호판 제도를 시행하려고 했었지만 생각외로 지금 있는 무판들이나 잘 잡아라. 지금도 도로 위에 넘쳐나는 무뚝 오토바이, 무판 오토바이, 무면허 오토바이, 무보험 오토바이부터나 좀 단속을 해라. 있는 거나 좀 잘 잡아라 라는 반응이 되게 많았습니다. 사실 이 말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죠. 새로운 법을 만들어도 단속을 안 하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요. 사실 서울이나 경기도 쪽은 무판 오토바이의 숫자가 좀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사는 지방 동네에는 파출소 앞에도 어르신들이 무뚝으로 타고 와서 세워둔 무판 오토바이들이 즐비합니다. 무뚝, 즉 헬멧을 안 쓴 채 무판, 즉 번호판이 없는 오토바이를 타고 오셔서 시장 한 바퀴 도시고 막걸리도 한 병 파전과 함께 잡수시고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르신 채로 파출소 앞에 세워둔 무판 오토바이를 타고 집에 귀가를 하시는데, 경찰분들이 떡하니 계단 앞에 서서 보고 계시면서도 잡지 않죠. 그런데 전면 번호판 제도를 새로 시행하면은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솔직히 많이 듭니다. 뭐 경찰분들이 보고도 안 잡는데 말이죠. 아무튼 정부에서 전면 번호판을 작년에 시행을 하려고 했는데 여론이 생각처럼 잘 안 움직여졌었고, 이 때문에 정부는 우선 현재 달고 다니고 있는 후면 번호판의 사이즈를 일단 키우고 후면 단속 카메라에 잘 찍힐 수 있도록 글씨도 키우고 후면 번호판 사이즈도 늘렸죠. 그리고 후면 단속 카메라의 숫자도 대폭 확대 설치를 해서 이제는 후면 단속 카메라가 곳곳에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커진 후면 번호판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새로 등록하는 오토바이를 대상으로 장착하기 시작할 거라고 합니다.
기존 오토바이는 교체를 새로 하실 필요가 없고요. 전면 번호판은 단속 카메라가 단속을 하려고 찍어도 인식률도 떨어지고 또 철제 전면 번호판을 부착할 경우 사고 시에 부상이 더 커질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어서 일단은 보류를 했었어요. 철제 전면 번호판은 보류를 했는데 이번에 시범사업으로 스티커 형태로 전면에 붙이는 스티커 전면 번호판을 시범사업으로 진행하여 테스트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스티커 전면 번호판은 이렇게 생겼고요. 우선은 배달사업 종사자분들의 오토바이를 대상으로 자원자를 받아서 부착 테스트를 하려고 한다고 하네요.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작성한 공문을 한번 살펴보자면 국토교통부는 영업용 이륜차의 안전운행을 유도하고 제도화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일 년간 전면 번호 스티커 부착 시범 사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이륜차를 이용한 배달업 증가에 따른 이륜차의 교통법규 위반과 안전 문제를 개선하고 법규 준수와 안전운행 문화를 정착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명시하고 있고요. 저 부분을 보면은 일단 레저는 아니고 배달 이륜차들이 타겟인 것 같네요. 이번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분들은 라이딩 가디언즈로 지정되어서 보험료 할인, 엔진 오일 교환, 기프티콘 제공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배달하시는 분들에게 불리해질 수도 있는 사업으로의 참여를 유도하는 거라서 혜택이 좀 빵빵해야 사람들이 자원을 할 텐데요. 정확한 혜택 내용을 살펴보자면 일. 유상운송공제보험료 일 점 오 퍼센트 할인, 이. 엔진오일 무상교환 또는 전기차량 무상점검 일 회, 삼. 연간 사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 제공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혜택이 썩 좋은 것 같지는 않네요. 이 정도 혜택으로는 자원자를 모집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후면 번호판도 높이 백십오 밀리미터에서 높이 백오십 밀리미터짜리로 커진 걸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부착할 예정이며, 금속 전면 번호판은 사고 등의 안전상 우려로 인해서 스티커 형태의 전면 번호판을 부착하려 한다는 등의 내용이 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오토바이를 새로 신차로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커진 번호판을 뒤에 다셔야 하죠. 사용검사 제도도 생기고 번호판 사이즈도 커지고 어째 규제만 자꾸 늘어나는 느낌이네요. 시범사업은 특광역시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의 영업용 이륜차 운전자가 대상이고 총 오천 명까지 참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울산, 인천, 광주, 수원, 고양, 용인, 창원 등의 열한 개 도시가 대상이고 전면번호 스티커는 다양한 형태 중 직접 선택이 가능하고 한국교통안전공단 지역본부와 한국오토바이 정비협회 지정정비센터를 통해서 배포 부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범사업에 사용될 전면 번호판 스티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가지 형태가 있고 사이즈는 가로 이백 밀리미터에서 세로는 오십 밀리미터에서 백 밀리미터 정도의 여러 형태가 있네요.
이 스티커를 피씨엑스나 유에이치알 일이오 같은 스쿠터 전면에 큼지막하게 붙이고 다녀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다소 좀 끔찍한데요. 해외 사례를 통해서 보자면 스티커를 부착했을 때 이런 느낌이 될 거라고 합니다. 국토부와 한국교통안전공단은 시범사업 전후로 설문조사, 교통법규 위반 건수, 교통사고 발생 현황 등을 조사 및 분석하여 그 효과를 확인하고 또 추가적인 연구 용역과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스티커 재질과 디자인 등을 개선하고 운영체계 등 향후 제도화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이라고 하네요. 어째 해마다 이런 논의가 계속 나오고 있고 시범사업 및 향후 계획까지 전부 짜여져 있는 것을 보면 정부에서 느리게나마 조금씩 조금씩 오토바이에 전면 번호판을 부착시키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번호판의 재질이 스티커라서 위변조하기가 아주 쉽고 또 오토바이는 구조상 운전자가 카메라 앞을 지날 때에만 손을 앞으로 쭉 뻗어서 손바닥으로 슥 가리기만 해도 쉽게 전면 번호 스티커를 무력화시킬 수가 있다는 문제점이 있죠. 이런 부분만 봐도 좀 실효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손으로 슥 가려버리기만 해도 바로 전면 번호판을 부착해 놓은 의미가 없어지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단속 카메라는 자석식입니다. 카메라만 설치해 놓으면 단속이 되는 게 아니라 땅을 파고 그 밑에 자석식 센서를 공사를 해서 넣어서 묻고 그 센서를 통해서 현재 단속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땅 속에 설치한 센서가 자석식이기 때문에 자동차같이 큰 쇳덩어리가 지나가면은 그래도 이 마그네틱 센서가 잘 감지를 하는 편인데, 문제는 오토바이는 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에서 이백 킬로그램 사이로 그렇게 자성이 크지 않고 대부분이 플라스틱 카울로 덮여 있어서 이 센서에 반응을 잘 안 한다고 합니다. 결국 전면 스티커를 부착을 해도 무력화하거나 위변조하기가 너무 쉬운 데다가 현행 전면 단속 카메라 자체도 작은 오토바이를 단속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아서 결국 대대적인 카메라의 교체가 불가피하다는 것이죠. 사실 정부에서도 이런 사실을 모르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사실을 정부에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서둘러 후면 번호판의 사이즈를 늘려서 인식률을 높이고 자동차와 오토바이를 둘 다 단속할 수 있는 후면 번호판 단속 카메라를 확대 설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차피 카메라를 교체를 해야 한다면 오토바이와 자동차 둘 다 단속이 가능한 후면 단속 카메라로 설치를 하는 것이죠. 이게 요즘 부쩍 눈에 띄게 후면 단속 카메라가 여기저기 많이 보이게 된 이유인데, 이런 상황에 갑자기 전면 번호판 스티커를 또 부착하자며 들고 나온 건 왜 그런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아마 정부에서는 전면 번호판 스티커를 부착함으로 인해서 명찰 효과를 발생시켜서 운전자들에게 압박감을 주고 이로 인해 교통 질서를 지키도록 유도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이 뉴스에 대한 오토바이 커뮤니티 유저분들의 반응도 제 생각과 비슷했습니다. 시범사업만 하고 사장될 것 같다. 정작 중요한 건 안하고 정부가 하는 일은 정권이 바뀌어도 맨날 그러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고, 경찰 바이크나 늘려야지 누가 번호판이 없어서 못 잡나요? 도망가니까 못 잡지 라는 말씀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긴 하죠. 지금도 후면 번호판이 있지만 도망가 버리니까 못 잡는 것이죠. 그 다음 분도 카메라에 인식도 안 되는 스티커를 뭐하러 붙이며 경각심을 가질 정도면 위반도 안함, 뭔가는 해야 하니 뻘짓하는 거죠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전면 번호판 관련 이야기가 워낙 오랫동안 반복이 되어 오다 보니까 일반 라이더 분들께서도 이게 별로 실효성이 없고 카메라에 인식도 잘 안되고 전시 행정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시는 모습이네요. 저도 저 돈으로 이미 시행 예정인 후면 번호판 개선하고 후면 단속 카메라 숫자를 늘리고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또 오토바이 라이더분들께서 많이 걱정하시는 게 저 전면 번호판 스티커가 지금이야 배달 오토바이를 대상으로 시행되려고 하는 것 같지만 차후에 배달 오토바이를 시작으로 해서 레저 바이크로까지 확대 시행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가 무슨 차도 아니고 그냥 슥 카메라 앞 지나갈 때 손을 뻗어서 가리고 지나가면 쉽게 무력화가 되는 앞 번호판을 굳이 왜 하려고 하는지 세금 낭비인데 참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이것도 어찌 보면 이런 제도를 기획하시는 분들 중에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이 없어서 이런 실효성 없고 현실성 없는 전시행정이 반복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왕 할 거면 일본처럼 좀 이쁜 넘버 플레이트를 본받아서 후면 번호판을 좀 시행하고 하면 좋을 텐데, 아 이런 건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이륜차 관련 제도는 물론이고 여러 면에서 선진국들이 이미 앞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든 좋은 법과 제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좋은 것들을 좀 벤치마킹하면 좋을 것 같은데 좋은 거는 벤치마킹을 안 해서 좀 아쉽네요. 영국 등 선진국들은 이미 시행을 하다가 실효성이 없다고 폐기하고 이륜차를 자가용으로 써서 대수가 굉장히 많은 일부 후진국들이 여전히 운영 중인 제도를 갖고 와서 한국에서 시행을 하려고 하니까 참 답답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이번에도 시범사업만 하다가 또 좌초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다음은 양만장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부로 영업을 종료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번에도 안내를 드렸었는데 오늘이 마지막 영업일이네요. 그동안 양만장에서 많은 라이더분들이 추억을 많이 만드셨고 행사도 많이 열렸는데 이렇게 사라지게 된다고 하니까 많이 아쉽습니다. 최근 양만장을 방문하신 라이더분들에 의하면 기존에 여기서 영업하시던 점주분들이 점 내에서 물건을 모두 철수시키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내부 사정이야 어쨌든 그동안 열심히 영업해주신 점주님들께 감사드리고 빠른 시일 내에 양만장이 원래 모습으로 다시 라이더분들 곁으로 돌아와서 정상적으로 영업할 수 있기를 기원해 봅니다. 다음은 안양 혼다가 새로 문을 연다는 소식입니다. 기존의 혼다 모터사이클 안양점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자로 영업을 종료했고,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종종 안양 혼다점에 갔다가 왜 셔터가 내려가 있냐며 글을 올리시곤 하셨는데요. 이렇게 문을 닫고 사라졌던 안양 혼다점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일부터 새로 문을 연다고 합니다. 안양 쪽에서 혼다 모터사이클을 타고 계시는 분들께는 아주 좋은 소식이네요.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혼다 안양점 사업 번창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오늘 바이크 여행 갤러리에서 제가 바이크를 타는 사진을 합성해서 앞번호판을 단 모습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원래는 이렇게 히말라야를 타고 달리고 있는 사진인데 이거를 합성을 해서 이렇게 앞번호판을 단 모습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굉장히 잘 만들어 주셨죠. 잘 만들어 주신 것 같고요. 이렇게 히말라얀 앞에 앞번호판을 부착을 하니까 정말 참 디자인이 다 가려져 버리고 보기에 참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규제를 자꾸 만들 거면 현실에 안 맞는 이륜차와 덤프트럭, 화물트럭, 버스 등이 같은 차선에서 달리게 강제하여 사고를 계속 조장하는 지정차로제라도 좀 개선을 해주든지, 뭔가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하는데 정부에서 계속해서 이륜차에 대해서 규제 일변도의 정책만을 펼치는 것 같아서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드네요. 정부에서 규제만 할 게 아니라 이륜차 산업이 숨통을 좀 튈 수 있는 돌파구도 함께 모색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진은 스쿠터에 스티커형 전면 번호판을 부착한 모습인데요. 여러분은 오토바이 전면 번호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나중에 보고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I took a dive. I didn't know I'd fall so deep into your eyes. I've never been somewhere so sweet. I'm hypnotized. Yeah, you put my mind at ease. Got you divine. I'm thankful that you're mine. Looking at me like people are looking at their phones. I've spent seven years looking for love that I can hold. Now I know your love is all I need. Now I know. Running around with you always by my side, off of the ground. 'Cause the feeling's so damn high, I'm hypnotized. Yeah, you put my mind at ease. Got you divine. I'm thankful that you're mine. Passport, hotel, jet plane, my life won't ever be the same. Got you all up in my brain. Love the way you change me for the better. Got me through bad weather. I want you all the time. 'Cause I love the way you looking at me like people are looking at their phones. I've spent seven years looking for love that I can hold. Now I know your love is all I need. Now I know.
Your love is all I need.